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우리를 조명합니다. 말씀 위에 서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반석 위에 창수가 나도 해를 받지 않는 그런 반석 위에 우리 삶을 세우는 가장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예, 오늘은 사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바른 말로 당신의 심령을 채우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바른 말로 우리 심령에 가득 채운다면 바른 것을 말할 것이고 그러면 우리의 삶은 바르게 지어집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예, 경건하다고 본인이 생각하지만 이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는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속이는 것은 당신의 영이 거짓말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바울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에 스스로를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해 말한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끊임없이 결핍이나 질병이나 약함이나 패배를 말하는 그리스도인은 스스로, 스스로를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는 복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뜻과 공급에 반대되는 것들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 마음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들은 씨의 형태로 그의 영 안으로 들어가고 변화가 있지 않는 한 그 안에서 자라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예, 자기 마음을 속이는 것, 오늘 본문 말씀에 예, 자기 그 혀를 재갈 물리지 않고 어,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 아니다. 그러는데 마음을 속인다는 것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을 언급했는데요. 어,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는 주의 종의 조건에 대해서 말하면서 주의 종은 다투지 말고 스스로 반대하는 자들을 온유함으로 일깨워 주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 그 사람에게 회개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진리를 그들이 인정하게 되고 예, 그리고 마귀에게 사로잡힌 자들이 마귀 올무에서 벗어날 기회를, 에, 그 주어서 자기를 되찾게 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언뜻 읽으면 주의 종은 다투지 말고 자, 에, 스스로를 반대하는 자들을 온유함으로 일깨워 주어야 한다. 그러면, 에, 마치 순종하지 않고 어, 거스리는 자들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지만 스스로 반대하는 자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에, 영적인 진리와 다른 것을 말해서 자기 자신을 속이는 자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정체성이 성경에 정확히 나와 있고 거기에서 내 가장 올바른 정체성을 볼 수 있는데 그거랑 반대된 세상 사람들이 나를 판단하는 그런 기준이라든지 혹은, 어, 내가 경험에서 얻은 그런 기준이라든지 그런 거로 말미암아 어, 감각적으로 말하는 것을 스스로 반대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예수님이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씨 뿌리는 자의 역할은 오직 씨를 뿌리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 씨는 말씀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그 씨를 받는 땅입니다. 그러므로 육신적인 말을 함으로써 당신의 마음에 잘못된 씨를 뿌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을 말하십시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치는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예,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말하느냐, 감각적인 영역에서 여기서 육신적인 말을 하지 말라 이랬는데요. 육신적인 말은 뭐 남을 아, 그 좋지 않게 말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분리하는 거라든지 이런 말만이 육신적인 것이 아니라 감각으로 기능해서 하는 모든 말들을 육신적인 말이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 육신적인 말을 함으로 우리 심령 안에 잘못된 씨를 뿌리지 말고 아, 오히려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런 축복, 값없이 은혜로 받은 것들에 대해서 말하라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말하는 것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치는 말이 아니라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영적인 말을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위대한 것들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의 안에서 영광스럽고 탁월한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말씀에 나타나 있으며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당신의 영에 밝혀집니다. 당신의 영은 성령님처럼 기능하여 당신이 자신의 가장 깊은 곳에 심어놓은 말들이 당신을 위해 수확을 거두도록 살핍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마음에 바른 말을 계속 심으십시오. 성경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계속 바른 말을 심으면 그것이 우리 심령 안에 가득하게 되고, 어, 그리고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영은 어, 밝혀지게 되고 그 말씀을 이해하게 되고 말씀을 붙잡게 되고 계시받게 되고, 아, 그러면 그 계시받은 것이 삶에 나타나서 수확을 거두도록 살펴준다고 했습니다. 여기 참고성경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속을 가득 채우라고 우리에게 계속 권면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지혜로 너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되 시와 찬송과 영적인 노래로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며 너희 마음속에서 은혜로 주께 노래하고. 예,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지혜로 우리 안에 풍성하게 거하게 해야 한다라고 말했고요. 아, 그리고 시와 찬송과 이렇게 영적인 노래로 우리가 영으로 주님께 또 서로에게 그 은혜를 노래하는 이런 것들이 우리 영을 활성화시켜서 우리 영 안에 있는 것들이 계시가 받게 되고 또 계시되어진 것들을 말함으로 말미암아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중요한 재료가 됩니다. 예, 마가복음 사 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부터 우리 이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씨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느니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두고 하는 말이니 즉 말씀을 듣자 곧 사탄이 와서 그들의 마음속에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가는 자들이요. 또 이와 같이 말씀이 돌짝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두고 한 말, 말이니 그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들 안에 뿌리가 없으므로 잠시 동안만 견디다가 후에 그 말씀으로 인하여 고난이나 박해가 오면 곧 실족하는 자들이요. 또 가시떨기 사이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두고 하는 말이니 말씀을 듣기는 하나 이 세상 염려들과 재물의 속임수와 다른 일들에 대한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억눌러 열매를 맺지 못하느니라. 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두고 하는 말이니 즉 말씀을 듣고 받아서 어떤 사람은 삼십 배로, 어떤 사람은 육십 배로, 어떤 사람은 백 배로 열매를 맺는 자들이니라고 하시니라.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이 아, 우리 심령 안에 뿌려질 때 우리의 삶에 어떤 열매가 나타나니까 결정되고요. 또 뿌려졌을 뿐만이 아니라 그 말씀을 어, 받아들이고 동의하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삶에다 적용하고 살아가는 모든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삼십 배로, 육십 배로, 백 배로 열매를 맺게 된다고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말씀의 씨앗이 우리 안에 심겨졌을 때, 예, 그 우리 삶이 어떤 삶을 살게 될지의 가장 처음 첫 단추가 어떤, 음, 그 식으로 끼워지는지가, 아, 결정되는 것이죠. 예, 말씀이 씨앗이고 그 말씀의 씨앗은 우리 삶에 심겨질 때 놀라운 삶의 열매를 맺는 가장 기초 재료이고 요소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에 가득한 당신의 귀하고 영원하며 변치 않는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내 마음은 당신의 말씀에 대한 계시로 가득하며 의심이나 불신앙에는 조금의 여지도 주지 않습니다. 거스르는 상황과 상관없이 나는 승리합니다. 당신의 말씀이 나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예수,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의 권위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자기 삶을 짓기로 결단하고 그 말씀을 귀중히 씨앗으로 여기고 꾸준히 정말 충실한 농부가 아, 때가 되매 적절한 씨앗을 심어서 소출을 끊임없이 내는 것과 같이 그렇게 말씀을 귀하게 여긴다면은 그 사람의 삶은 그때부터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삶 가운데 잘 정리되어서 정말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는 부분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렇게 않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씨앗부터 뿌리는 그런 농부의 심정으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우리가 붙들고 우리 심령 안에 가득 채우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기 시작한다면 우리가 아직도 다스리지 못하는 부분에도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